주간 운수는 개개인의 사주에 따라 다양하게 표현될 수 있으므로 핵심적인 키포인트만을 간략하게 언급한 것입니다. 같은 띠끼리 공통적으로 경험할 수 있는 상황을 간결하게 나타내었습니다. 10월 16일-22 쥐띠에 관하여 정신적인 풍요와 내면의 만족감을 느끼며 동시에 물질적인 소비와 소모에 의한 에너지 소모를 경험하고 있다. 내면의 풍요와 균형을 유지하며 지속 가능한 소비 및 생활 방식에 대한 고민도 필요하다. 정신적인 측면과 환경보호, 지속 가능성을 고려하여 나아갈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해야 한다. 소띠에 관하여 어려움과 고난을 극복한 뒤에는 보상과 성공이 찾아온다는 희망과 기대를 가져야 한다. 인내와 노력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목표를 달성하는 과정에서 배우고 발전해야 한다. 마침내 영화가 도래할 때 성취감과 만족감을 경험할 수 있다. 호랑이띠에 관하여 복잡한 상황에 대비하여 조심하는 것이 중요하다. 문제점을 사전에 파악하고 대비책을 마련하며 집중과 계획성을 강조하여 단계적으로 해결해 나가야 한다. 또한 지원과 협력을 활용하고 스트레스 관리와 자기관리를 중요시해야 한다. 토끼띠에 관하여 분수 밖의 일은 잠시 보류하는 것이 좋을 수 있는 상황이다. 우선순위를 정하고 중요한 일에 집중하며 보류된 일들을 체계적으로 관리해야 한다. 자신의 한계와 자원을 고려하고 필요한 경우 도움과 지원을 요청하는 것도 중요하다. 용띠에 관하여 일이 마무리될 때까지는 항상 긴장을 늦추지 않고 경계심과 집중력을 유지해야 한다. 목표와 중요성을 인식하고 계획적인 작업 접근법과 시간 관리를 통해 효율적으로 일을 처리해야 한다. 그러나 과도한 긴장으로 인한 스트레스를 방지하기 위해 균형 있는 생활과 휴식도 중요하다. 뱀띠에 관하여 외적으로는 문제가 없어 보이지만 내면에서는 부정적인 감정이 누적되고 있는 것 같다. 이러한 상황에서는 자기조사와 정신적인 건강에 신경을 써야 한다. 내면의 요소들을 관찰하고 대응책을 마련하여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또한 정신적인 건강과 휴식에도 신경을 써야 하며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도 받아볼 수 있다. 문제를 직면하고 개선하기 위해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것이 중요하다. 말띠에 관하여 어려움이 갑자기 찾아올 수 있는 상황에서는 대비와 대처에 집중해야 한다. 냉정하게 상황을 판단하고 적절한 조치를 취하며 지식과 경험을 활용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 너무 많은 걱정과 불안보다는 긍정적인 마음가짐으로 현재 순간에 집중하고 자신의 내면 강점과 심리적인 기반을 유지해야 한다. 양띠에 관하여 내부의 충실함이 좋은 운을 가져다 줄 수 있는 상황에서는 자신의 역량과 장점을 개발하고 강화해야 한다. 명확한 목표와 비전에 집중하며 자기 개발과 창조적인 활동에 시간과 에너지를 투자해야 한다. 또한 자아를 인정하고 관리하여 안정된 마음가짐으로 대처할 수 있는 방법들을 찾아보아야 한다.
원숭이띠에 관하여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상황에서는 감사와 겸손의 마음을 갖추어야 한다. 성과를 거두더라도 그것은 운에 의한 것만이 아니라 자신의 노력과 협력이 작용한 결과임을 기억해야 한다. 지속적인 발전과 개선을 추구하며 자만심에 사로잡히지 않도록 조심해야 한다. 닭띠에 관하여 인내는 쓰지만 열매는 달달하는 경구를 생각해보면 어려움과 도전을 겪으면서도 인내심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노력하면 그 결과로 얻게 되는 보상은 더욱 값진 것이다. 따라서 현재의 어려움에도 인내심을 가지고 이겨나가세요. 개띠에 관하여 좋아 보이지만 실제로는 근심과 슬픔을 느낄 수 있는 상황은 힘들고 안타까운 것입니다. 이런 시기를 극복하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습니다. 자신의 감정을 인정하고 받아들이며 문제에 대해 생각하고 해결책을 찾는 것, 자신에게 관대함과 자비심을 베풀어주는 것, 그리고 지속적인 자기돌봄과 휴식에 신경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방법들을 통해 어려운 시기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돼지띠에 관하여 어린 새싹이 큰 고목나무를 만난 시기는 성장과 발전의 기회가 찾아온 상황을 의미합니다. 작지만 강인함과 잠재력을 품은 당신은 크게 도약할 수 있는 타이밍입니다. 주변에서 제공되는 기회와 경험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며 성장해 나가세요. 자신의 역량과 능력을 계속해서 확장시켜 멋진 결과를 이루어내세요.